출마하기 직전 이철우 경북도지사의 경제특별보좌관으로 근무하면서 이철우 도지사님과 함께 경북과 구미 발전을 위해 열심히 뛰었습니다. 2023년 경북 예산 최대 확보, 경주 SMR, 안동 바이오 생명, 울진 원자력 수소 국가산업단지 유치, 구미 포항 국가첨단전략산업특화단지 유치, 구미 방산혁신클러스터 유치 등 경북 경제 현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쇠락하는 구미 경제를 살리려면 이번 총선에는 반드시 실전형 경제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 경제특별보좌관을 역임하며 경북 경제정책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한 준비된 최우영만이 경제 패러다임을 통해 구미 경제를 다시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적임자입니다. 구미 시민 여러분들께서 저를 믿고 맡겨주신다면 경제 전문가로서 구미 경제가 새롭게 비상할 수 있도록 반드시 만들어 내겠습니다.